불성실한 태도로 회사에서 잘린 남자가 있었다. 하루아침에 백수가 된 그는 앞날이 막막했다. 아무런 희망 없이 지내는 그에게 있어 유튜브 방송은 유일한 낙이 되었다. 그가 즐겨보는 방송은 먹방이었다.
그냥 먹기만 하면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거야? 나도 한번 해볼까?
하지만 정작 그는 먹는데 소질이 없었다. 먹어봤자 두 그릇. 먹는 것도 특출나야 이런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그도 잘 알고 있었다.
잘 먹는 인간이라 부럽네.
그때 남자의 머릿속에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났다.
그래, 맞아. 그 인간이 있었지? <laughs> 계세요? 네, 형 계세요? 접니다. 아, 이거 여전히 엄청난 몸매시네요. 누나는요? 집에 없어요? 전화해도 안 받던데.
어, 모르겠어. 술 먹고 일어났더니 없네.
또 술 먹고 싸운 거 아니죠? 술만 마시면 먹을 거로 엄청나게 싸우시더니.
아니요. 요즘은 안 그래. 어제는 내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술을 마시는 바람에.
괜찮습니다, 형님. 오늘은 마음껏 드세요. 제가 한탕 내겠습니다.
우와! 이게 다 뭐야? 누구 더 올 사람 있어?
에이, 형님이 다 드시는 거죠. 제가 오랜만에 형님이랑 같이 한잔하려고 가져왔습니다.
내가? 이걸 다? 안 돼. 나 오늘 속도 많이 안 좋단 말이야. 아까는 이상한 것도 토했다고.
형님, 약한 모습 낯섭니다. 제가 누나한테는 책임지고 이야기할 테니까 마음 편안하게 드세요.
어? 카메라는 뭐야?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형님은 편안하게 먹기만 하시면 돼요. 그럼 우리 부자 돼요.
먹기만 하는데 부자가 된다고? 이상한 소리를 하네.
이 돼지는 엄청나게 처먹는다고. 거기다가 술까지 먹으면 무한대로 들어가지. 돌도 씹어 먹을걸? 이제부터 나는 이 돼지를 이용해서 부자가 될 거야.
형님, 지금부터 드세요. 이거 다 드시면 제가 내일부터 형님 식비는 책임지겠습니다.
정말? 진짜지? 거짓말하면 안 된다. 속이 안 좋다고 음식을 거부하던 남자는 식비를 책임지겠다는 처남의 말에 음식을 입에 넣기 시작했다. 말 그대로 흡입이었다. 음식을 씹지도 않았다. 마술같이 그의 입 근처에서 음식들이 사라졌다. 지켜보던 사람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쏟아냈다. 그야말로 먹방계의 슈퍼스타가 등장하는 순간이었다. 남자는 먹고 먹고 또 먹었다. 하지만 남자에게도 적지 않은 양이었다.
형님, 힘내세요. 무조건 다 드셔야 합니다. 다 못 드시면 식비 지원 없어요.
그 말을 들은 남자는 연료를 보충하듯 술을 마시기 시작했다. 술이 들어가자 더욱더 먹는 속도가 빨라졌다.
해냈다. 해냈어. 우리, 아니, 나는 부자가 될 거야. 이 돼지 먹이값이 조금 나가겠지만 상관없어. 벌써 엄청나게 반응이 오고 있잖아. 됐어. 나는 이제 부자라고.
그러나 그는 몰랐다. 준비한 음식들이 빠른 속도로 사라지고 있었다는 것을. 남자는 먹는 속도를 더욱더 올렸다. 그리고 지켜보고 있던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졌다. 그 많던 음식이 모두 사라졌다. 그리고 사라졌다. 사람도.
배불러. 근데 처남은 어디로 간 거지?
그는 뱉어냈다.
사라진 처남이 쓰고 있던 안경을.
어? 처남이 어딜 갔지? 아, 속 안 좋아. 고기나 먹자. 맛있어. 고기는 맛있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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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